거요?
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 뭐냐면 이제 송혜교 씨 엄마가 어려서 이혼하고 아빠랑 엄마랑 이제 둘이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엄마가 송혜교 씨를 굉장히 강하게 키웠다 그래요. 그래서 결국 엄마가 다 케어를 했고 그런 부분은 송혜교 씨도 뭐 허투루 딴 데다 쓰지 않았고.
사실 옛날에는 그 매니저분이 안 계셨을 때 엄마랑 같이 다니는 그 배우들이 많잖아요.
예, 많았죠. 이승현 씨나 뭐 오연수 씨나 이런 분들 엄마는 자주 봤어요, 사실 방송국에서 저는.
네.
자주 만나서 커피 마시고 밥 먹고 많이 했지만 송혜교 씨 엄마는 제 기억에 한두 번 정도 본 것 같아요.
네.
예.
엄마를 위해서 돈 번다고 보면 엄마랑 어머니랑 어렸을 때부터 혼자, 아니, 그러니까 둘이서만 살았기 때문에 어머니를 위한 애틋함은 다른 자녀들보다는 조금 더 진하고 깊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또 이렇게 작품 뭐 이미지 관리 이런 것도 다 자신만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, 가족을 생각하는 것에서 비롯되지 않았나 싶은데요.
네. 네.
송혜교 씨가 홀어머니 밑에 자랐다는 얘기는 저도 막 들어본 것 같은데
네.
그래요.
저도 그래서 송혜교 씨가 되게 특이했던 이력이 뭐냐면은 원래 집이 대구더라고요.
어디요?
대구에서 태어났어요.
그러니까 초등학교까지 대구에서 아마 나왔을 거예요. 근데 그 이후에 서울로 이주했으니까 그 중간에 뭔가 가정에 급격한 변화가 있지 않았을까라는
네.
예.
추측 정도는 하게 되더라고요.
근데 서울에 대구에서 이사 올 때가 뭐 미도초등학교로 이사 왔을 때니까
신기하네. 미도초등학교 그 대치동 아니에요?
강남으로 이사 왔어요, 송혜교 씨가.
그러면 또 아주 불우한 건 아닌 것 같기도 한데.
근데 올라와서 이렇게 아버지랑은 연락이 끊겼었지만 올라와서 어머니께서 조금 배려를 해주신 게 아닌가 싶어요.
네.
그러니까 친할아버지와의 연락을 할 수 있도록 되었고 또
친할아버지와.
네.
서울에 연고가 없었기 때문에 친할아버지, 그러니까 시아버지께 많은 도움을 받았었나 봐요.
아.
그래서 친할아버지가 송혜교 씨 어렸을 때 학교 행사라든지 크고 작은 경조사 때마다 네, 아버지 대신 나서주시고 해서 그 추후에 할아버지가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 혜교와 혜교 엄마한테 참 미안하다고 그렇게 인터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
아버지 대신.